네, 안녕하세요. 백프로TV입니다. 현재 시간은 9월 1일 오후 5시 30분을 좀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우리 증시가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2% 이상 하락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 시장을 대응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락한 이유와 그리고 내일을 위한 또 종목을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오늘의 주요 의제가 보게 되시면 기관과 외인의 동반 매도세로 급락을 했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마이너스 2% 이상 하락을 했고, 이 수급 주체는 기관과 외인의 동반 매도세로 주가는 하락을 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락한 요인 중에 가장 큰 게 요건데, 미국이 지금 엔비디아나 AMD, 그러니까 반도체 기업에 중국에 대한 수출을 금지해 버렸어요. 그리고 또 반도체 동맹국가 칩4의 일원인 우리나라도 포함입니다. 우리나라는 미국과 중국의 눈치를 보는 입장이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무역 수지가 지금 5개월째 감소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무역 수출의 20% 이상을 반도체에서 원래 충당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타격이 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대 수출국인 중국의 수요 감소와 이런 미국의 수출 제한으로 인해서 중간에서 정말 골치가 아프다, 우리나라가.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환율이 1354원으로 전고점을 갱신했다. 이 정도로 제가 압축을 했고요. 어제 미증시도 되게 안 좋았고, 그리고 지금 모든 나라 지수들이 좋지 않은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경기 침체가 당연히 좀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당연한 것 같고요. 오늘의 가장 큰 하락 요인을 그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거죠. 결국 지금 미국 정부가 이 AI용 반도체의 중국 수출을 중단하는 조치, 이게 제일 큰 문제가 된 거죠. 이게 지난번에 핵심 반도체 동맹국가 협력기업인 칩4 정책의 연장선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려고 만든 동맹 이 정책이 바로 칩4인데 한국, 일본, 대만, 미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국에 대한 제한을 두는 거라고 보시면 될 텐데, 이 반도체 분야에서 중국을 견제하려는 연장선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다시 심화되고 있고, 당연히 이런 점들이 시장에는 악재로 작용하면서 하방에 대한 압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결과 미국 기업 엔비디아, AMD도 어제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먼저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나라 사실은 이제 경제 최대 큰 버팀목이 수출이잖아요. 근데 이 최대 수출국이 중국이에요, 아이러니하게. 만약에 근데 미국이 반도체 수출을 금지해버리면 칩4의 일원인 우리나라도 미국을 어느 정도 따라서 금지에 가까운 행동을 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골치가 아파지는 겁니다. 지금 가뜩이나 원자재 가격 폭등도 나오고 이 반도체 수요 감소로 이어지면서 이제 수출이 지금 5개월째 적자를 보고 있는데, 미국이 수출을 금지해버리니까 이 최대 수출국인 중국에 우리나라는 이걸 수출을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애매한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뭐 중국이 지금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경기가 원래 악화되고 있었고 수요가 좀 줄고 있는 건 맞지만, 이 수출의 20%가 넘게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 수출에 문제가 생기면서 지금 이 우리나라 경제에 악영향까지 더욱더 크게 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 모든 점들이 악재로 작용하면서 당연히 투심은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안전자산인 달러의 투심이 늘어나게 되면서 당연히 원달러 환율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어지는 거죠. 실제로 환율도 어제보다 17원 올랐죠. 1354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9월달은 어쩔 수 없이 힘겨운 장세가 이어질 것 같고요. 뭐 FOMC도 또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좀 그 개인의 판단으로 초보자분들은 종목을 좀 매수하는 거를 다시 한번 깊이 고려해 봐야 되는 시기인 것 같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모든 종목이 하락하는 건 아니니까 시장에 좀 강한, 이길 수 있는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좀 공개하면서 최대한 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종목을 한번 좀 살펴볼 텐데, 오늘 한미글로벌을 제가 오전 아침부터 일찍 사실 9월의 첫 스타트를 잘 끊어보자는 의미에서 제가 공개한 종목인데, 실제로 보시면 제가 그 오전 8시 6분에 9월의 첫날 100% 관심 종목 한미글로벌 하고 좀 빠르게 올려드렸어요. 그냥 판단하에 매수하시라고. 뭐 썬키님은 한미글로벌 눈여겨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해주셨는데, 제가 9월의 첫 개장일입니다. 첫 스타트 잘할 수 있도록 드리는 종목입니다 하고 제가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이 엄청 많이 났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대응한 것 좀 보여드릴게요. 한미글로벌입니다.
엄청나게 급상승이 나왔어요. 저도 이제 10% 넘는 수익을 보고 좀 매도하고 나왔고요. 저는 그 장전에, 오늘 장전에 시간에서 그냥 동시호가 때 매수해버렸고요. 바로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장 막판에 보시면 다시 한번 밑으로 쭈르륵 그 물량을 모았죠. 그리고 현재 시간외에서는 플러스 4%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미글로벌이 사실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마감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장 막판에 한번 또 산 겁니다. 장 막판에, 그러니까 장 초반에 매도했다가 장 막판에 또 산 겁니다. 더 올라갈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실제로 오늘 보시면 단일가가 지정됐죠. 단일가. 그래서 3일 동안 단일가로 거래가 될 텐데, 단일가를 좀 웬만한 분들은 좀 악재로 보고 있는 분들이 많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단일가가 제일 좋은 거는 좀 가격대를 핸들링하기가 되게 편해진 거죠. 단일가다 보니까. 그래서 특정 그룹들한테는 단일가가 오히려 물량을 조절하기가 쉽다, 가격을 조절하기가 쉽다, 이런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미글로벌을 핸들링하는 그 특정 그룹들한테는 단일가 지정이 오히려 저는 호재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시간에서 매도를 제가 안 했고요. 지금 수익권이지만 매도를 안 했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건 좀 편하게 지켜볼 거예요. 왜냐면 한미글로벌은 지금 재료도 끝나지 않았어요. 이게 뭐 오늘 뉴스지만 네옴시티 대장주예요. 쉽게 말하면 한미글로벌이. 뭐 네옴시티, 사우디아라비아의 네옴시티 프로젝트의 최대 뭐 대장주다. 그냥 이 정도로만 그냥 뉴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은 이제 관련주로는 희림이 있죠. 희림. 제가 또 드린 종목인데, 희림은 사실은 이제 한미글로벌보다는 좀 2등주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강력한 한미글로벌을 제가 드린 거고요. 실제로 오늘 그 한미글로벌 매수하신 분들은 희림, 홍각이님 희림 사셨네요. 수익 축하드리고, 박셀바이오 대명에너지 수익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 오전에 같이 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아는데, 잠시만요. 이따 다시 보겠습니다. 해서 좀 한미글로벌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형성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일로보틱스는 제가 지속적으로 좀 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저는 유일로보틱스를 어떻게 대응하고 있었냐면 장 중간에 한번 샀어요. 그리고 장막판에 확 떨궜을 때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 정도 매수를 들어갔고요. 현재 시간에서는 약 보합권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시간에서 조금 3% 4% 이상 좀 급등이 나왔었는데 지금 장 막판은 보합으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도 내일이 좀 기대가 돼요. 내일이 좀 전고점이 돌파될까 같이 기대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광 IRI를 걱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조광 IRI를 걱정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는 일단 조광을 어떻게 대응했냐면, 조광 오늘도 저는 좀 매입을 했고요. 제가 지금까지 대응한 거를 한번 살펴드리면, 쭉 모았다가 고점에서 매도하고, 쭉 모았다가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쭉 모았다가 살짝 매도하고 다시 모으죠. 저는 이제 파동을 먹으면서 저점일 때 싸게 줄 때 바닥에서 매수했다가 살살 모아가면서 상승할 때 매도하고 나오는 파동을 지금 먹고 있잖아요. 바닥에 사서 고점에 매도, 바닥에 사서 고점에 매도, 바닥에 사서 고점에 매도하게 되겠죠. 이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건 제가 생각한 바운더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손절할 타이밍이다, 그거는 저는 보고 있지 않아요. 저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거는 이 거래하고 있는 구간, 일전에 거래되고 있는 이 구간이 굉장히 거래가 치열하게 이루어진 곳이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을 할 것이다 했죠. 근데 오늘 이 저항선을 뚫고 내려왔어요. <clears throat> 저항선을 뚫고 내려왔는데, 물론 이제 일반인들 입장에선 봤을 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추세가 꺾였으니 손절해야겠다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지금 자연스러운 물량을 흡수하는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물량을 흡수하는 과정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밑에서 더 싸게 주고 있으니까 더는 좀 더 이제 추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있죠. 그래서 장 막판에 좀 추가 매수를 이렇게 보시면 들어간 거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만약에 목적지가 여기라고 해볼게요. 그냥 만약에 3,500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3,500원까지 가는 길이 상한가를 연속으로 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상승했다가 깊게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어차피 목적지는 위에 있는 거고요. 그 안에 움직임은 그 움직임에 따라서 대응하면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가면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은 일반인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혼동이 오다 보니까 이게 이해가 되시는 분도 있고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차피 목적지는 정해져 있다. 저는 물량을 흡수하는 과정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1,800원과 2,300원이라는 물량을 보시면 이렇게 흡수하잖아요. 흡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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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겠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물량을 흡수하는, 지금 보시면 아래에서 긁고 위에서 긁고 다시 아래에서 긁으려고 하잖아요. 이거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큰 그림으로 보잖아요. 큰 그림으로 볼까요? 쌍바닥을 그리려고 하잖아요. 네, 저는 그 구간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 구간으로. 물론 이제 M파동으로 상승이 강하게 나올 수 있지만 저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구간이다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투자의 방법도 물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짧으면 뭐 하루 만에 오전 반나절 만에 급등이 나오는 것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늦으면 이틀 그리고 3일 만에 나오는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아니면은 좀 중장기로 스윙으로 일주일이나 열흘 있다 나오는 종목도 있지만, 저를 많이 지켜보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은 하락할다 할지라도 차후에 보면 다시 올라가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게 제가 말하는 거예요. 어차피 목적지는 위로 정해져 있고 내려가다 올라가든 처음부터 올라가든 어쨌든 목적지는 위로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조광의 모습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공부하는 느낌으로 움직임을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광은 끝난 게 아니다. 지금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팁을 말씀드리자면, 보시면 이때 무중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강하게 많이 했잖아요. 네, 기억나시죠? 그러면 생각을 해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에 물려있는 분들이 대체 얼마나 많을까요? 얼마나. 설마 이 고점에서 물린 게 기관하고 개인들이 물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 물린 개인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만 올라오면 매도를 해서 탈출하려고 할 의도가 좀 많아지겠죠. 조금만 올라가면 매도하고 조금만 올라가면 매도해야 되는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만약에 핸들링하는 그들이라면 이걸 미쳤다고 쭉 올리겠어요? 다 돈 벌어줄 건데? 그게 아니잖아요. 애간장을 녹여야 되죠. 오를 것처럼 하면 아 이제 올라가나 보다 하고 붙는 개미도 있을 것이고 추매하는 개미도 있을 것이고 지긋지긋해서 파는 개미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올렸다가 내리겠죠. 그러면 추매하려고 가담했던 사람들은 손절로 대응할 것이고, 이제 올라가나 보다 탈출하나 보다라고 기대했던 개미들도 이 투자 심리가 이게 더 이상 안 되나 보다 하면서 손절을 유도하게 되는 거죠. 아, 이 종목은 끝났나 보다. 계속 이렇게 애간장을 태우면은 사람이 지긋지긋해서라도 매도하게 돼 있다고요. 근데 그 물량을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이 현상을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물량을 긁어야죠. 여기 얼마나 많은 물량이 있는데 물량을 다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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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갖고 그 다음에 가볍게 올려야죠. 가볍게 올리려면 올릴 때 방해하는 매도세가 없어야 되잖아요. 올릴 때 이걸 방해하는 매도세가 없어야 쉽게 올라가잖아요. 쉽게. 그러려면 그 매도세의 악질적인 그 물량들을 미리 받아야죠. 여기서 바닥에서. 그래서 조광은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편안한 모습으로, 조광이야말로 스윙 종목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광을 사는 게 스윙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그래서 조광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지켜보세요. 그리고 동국 오늘 좀 큰 하락이 나왔어요. 거의 마이너스 이제 7% 가까이 하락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걸 좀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작은 하락으로 보이지 않으세요? 굉장히 작은 하락. 전대 저항점들을 볼까요? 네, 전대 저항대 저항점들은 첫 번째 저항은 6670원 정도로 보이네요. 여기가 저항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동국이 지켜야 되는 저항선을, 왜냐면 이 선을 만약에 벗어나게 되면 지금 중요한 박스권을 아예 벗어나는 거예요. 왜냐면 보시면 지금 6670원은 전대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저항을 작용했던 지점이잖아요. 저항이고 저항이고 저항이고, 예, 저항이고 지지고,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강력하게 지지와 저항을 반복했던 가격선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6670원을 뚫고 내려간다면 그러면 좀 그 투심이 굉장히 악화됐기 때문에 더 하락할 요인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스권을 그리면서 항상 해보세요. 지켜야 되는 선은 지켜야 되는 겁니다. 지켜야 되려면 내일까지도 좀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야겠죠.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국은 조금 더 판단하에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아, 대명 오늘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대명은. 저는 대명은 오늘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2일 전에 보시면은 바닥에서 대명도 쭉 모아갔잖아요. 그리고 큰 상승 나올 때 매도하고요. 어제는 매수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매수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명 매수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대명은 시세가 조금 더 나올 것 같아요. 시간에서는 뭐 보합 정도로 마감하고 있네요. 그래서 대명 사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내일을 위한 종목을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clears throat> 한미글로벌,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그 다음에 조광 ILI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목을 유의 깊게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한미글로벌 저는 이미 한번 크게 수익 내고 나왔다가 장 막판에 다시 모아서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일도 장 막판에 제가 급등 나오는 흔적을 포착을 해서 장 막판에 두 번 정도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수익권입니다. 조광은 장 막판에까지 물량을 좀 지속적으로 모아가고 있는 스윙 개념으로 지금 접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목 여러분들도 관심 종목이 추가하셔서 편안하게 시장을 좀 이기는 종목이 이거구나라고 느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우리 방에서 좀 큰 수익이 많이 났어요. <clears throat> 대명에너지 20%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우, 홍각이님 거의 100만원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뭐 쭉 아기악어님, 야, 아기악어님 전부 다 빨간색이네요. 수익 너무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홍갑선님 수익 축하드리고, 네, 대명에너지 어우, 수익 많이 보셨네요. 30% 많이 보셨죠? 한미글로벌 썬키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좀 한미글로벌 수익을 많이 보셨죠? 10% 굉장히 좀 많이 보셨습니다. 한미글로벌 10% 수익을 많이 보셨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수익을 많이 보고 있으셨고요. 제가 오늘 이벤트를 자체적으로 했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추석이 얼마 다음 주잖아요. 이제 다음 주부터 거의 추석의 도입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최근에 좀 많은 분들이 경기가 안 좋으면서 추석날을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좀 상당히 많아졌죠. 그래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고자 해서 추석 때도 편안하게 좀 양손 가득 선물을 들고 갈 수 있도록 제가 제 포트폴리오를 무료로 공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통해서 드리는 종목들 설마니 제 전부를 솔직히 오픈하는 건 아니고요. 좀 승률이 높은 종목들을 제가 공개하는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제가 좀 10만원 정도의 좀 지원을 해서 무료로 이제 트레이닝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20명 정도 제가 보시면은 계속 좀 이분들한테 제가 좀 그 트레이더들과 함께 포트를 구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 당첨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거는 뭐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무료로. 그리고 이벤트는 제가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이번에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정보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저희 카톡방을 통해서 굉장히 소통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만 보지 마시고 저하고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요 백프로TV 하단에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하고 있는 주식하고 병행하고 있는 요 코인 트레이딩도 제가 무료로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시장 오늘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은 금요일이죠. 내일도 조금 우리 시장이 약세로 흘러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래도 시장을 이기는 강력한 종목으로 내일 오전부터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